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십사 일 상온상압 초전도체 물질 LK-99를 개발한 퀀텀에너지연구소와 신성델타테크가 함께 에이에스씨랩이라는 합작법인의 설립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번 합작법인은 초전도체 기술을 연구에서 상용화로 연결하기 위한 실질적인 첫걸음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퀀텀에너지연구소는 초전도체 기술 연구와 LK-99의 개발을 이어가며, 신성델타테크는 초전도체의 상용화를 목표로 한 애플리케이션 개발에 주력할 계획입니다. 특히 이차전지, 반도체와 같은 첨단 산업에서 초전도체를 활용해 부품 성능을 개선하고 대체재를 개발하는 것이 주요 목표입니다. 이를 통해 두 회사는 연구와 상용화라는 두 축에서 시너지를 창출할 계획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오 일 공개된 에이에스씨랩의 등기사항에 따르면 본점 주소는 경기도 평택시 안중읍 안중북로 백이십칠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는 신성델타테크의 씨엠에프 사업부와 동일한 주소로 기존 시설을 초전도체 상용화를 위한 전용 시설로 리모델링한 것으로 보입니다. 신성델타테크는 이를 기반으로 초전도체 관련 연구와 제조를 진행하며 상용화 과정을 실질적으로 지원할 예정입니다. 등기 내용에 따르면 이석배 퀀텀에너지연구소 대표, 방재규 퀀텀에너지연구소 부사장, 박기환 신성델타테크 미래전략실장이 사내이사로 등재되었으며, 신성델타테크는 에이에스씨랩의 이 대 주주로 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회사가 기술 개발과 상용화에서 긴밀히 협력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합작법인은 초전도체 기술의 상용화 가능성을 본격적으로 탐구하고 실질적인 응용 사례를 만들어가는 첫발을 내디뎠다는 점에서 큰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LK-99와 같은 혁신적인 물질이 상용화된다면 이차전지와 반도체 등 첨단 산업 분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에이에스씨랩이 초전도체 기술을 산업적으로 어떻게 활용하고 발전시켜 나갈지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기술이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수 있을지 에이에스씨랩의 행보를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